안녕하세요. 나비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개띠 월별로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네. 네.
이제 7, 8, 9월 달부터 얘기 드릴게요.
네.
지금부터 이제 운이 터졌다.
아, 중반기부터, 중후반기부터.
중후반부터 이제 터졌다.
네.
평소에 내가 소망했던 거 이루어지고.
네. 아, 간절히 바랬던 거.
그렇죠.
네.
아유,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잘하셔. 아, 네, 자랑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리고 골치 아픈 일이 다 해결해버려.
네. 네네네.
머리 아파서 선생님 머리 아파서 내가 너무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았던 게 해결 다 되는 거야.
만사형통. 네.
이제 참 푹 주무셔도 돼.
아, 두 다리 쭉 뻗고.
아유, 그렇죠. 이분들은 인간에서도 칭찬받아.
네.
좋은 일이 있어.
네.
직장 이제 젊은 친구 같으면 직장이 상승이 돼.
네네.
올라간다. 진급, 그렇지.
신분 상승.
상승되면 좋은 거죠.
네.
그럼 꿈을 이루는다는 얘기예요.
네네네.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아우, 이제 나도 이제 노후에 편 좀 쉬어야 되겠다.
네. 아, 네.
편하게 최고 최고 좋은 거죠.
네네.
건강만 생각하시고 또 환경이나 내가 살아가는데 변화가 와.
네.
어디로요? 좋은 쪽으로요?
웃고 계신 거 보니까 당연히 좋은 거겠죠. <laughs> 아니, 웃으시면서 뭐 안 좋은 거 얘기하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아, 당연하죠. 아, 웃음, 어떻게 안 좋은 걸 웃으면서 말해.
네.
그럼 말 못하죠.
네. 네.
정말로 정말로 좋은 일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런 8월 달에 말씀드릴게요.
네.
네, 8월 달에 둘러보니 학원문이 열릴 것이고, 꿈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음. 음.
젊은 친구들 얘기하는 거예요.
젊으신 네. 네네.
개띠분들, 그리고 일자리 없는 분들.
일자리 창출이 된다.
그렇지. 아유, 세상에 저렇게 나보다 더 잘하셔. 일자리, 정말로. 정말로 좋은 일이 많고 좋은 결실을 많이 갖게 될 거예요.
네. 네.
개띠분들 힘내세요.
네.
그리고 희망을 가지세요.
네.
정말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9월달 둘러보면 우리 또 개띠들이 옛날에는 개지만 요새는 개들이 가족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강아지들이. 그러다 보니까 개띠들이 상승해.
네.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생긴다는 소리야. 그리고 음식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내 하고자 하는 일이 길이 보여.
네. 네. 네.
퍼펙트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모든 일 추진 잘 하시고 생각 깊게 생각해서 하셔야 됩니다.
네.
7월, 8월, 9월 개띠 대해서 월별로 알아봤는데요.
네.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네.
개인과마다 다 틀리니까 그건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상담하실 분은 연락 주세요.
네.
아주 디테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 진짜로. 또 꿈을 잃지 마시고 화이팅!
네.
건강합시다. 감사합니다.